우주산업을 미래 먹거리로 삼고 있는 고흥군이 최근 벤치마킹을 위해 미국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미 성과는 무엇이고 앞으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고흥군의 계획을 들어봤습니다. 보도에 김신혜 기자입니다.
미국 플로리다주에 있는 케네디 우주센터. 축구장 팔백여 개를 합친 면적에 전시와 체험 등 칠백여 개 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연간 방문객은 백칠십만 명, 입장료 수입만 이천백억 원에 달합니다. 최근 우주발사체 특화지구로 지정된 고흥군이 전남도 한국항공우주연구원 관계자와 함께 이 같은 선진지 견학을 위해 미국을 찾았습니다. 공영민 고흥군수를 대표로 한 벤치마킹 추진단은 각종 항공 유물이 전시된 우드바-헤이지 센터, 스미소니언 항공우주박물관, 케네디 우주센터 등을 차례로 방문했습니다. 또 케네디 우주센터 운영 책임자와 만나 고흥 우주발사체 특화지구의 전시와 체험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조언을 구했습니다. 공군수는 이번 방미가 고흥 발사체 특화지구에 들어설 전시체험시설인 사이언스 콤플렉스 콘텐츠 구상에 큰 도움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대기권을 벗어나면서 부딪히고 그런 모습이 그대로 흔적이 남은 그런 실물들이 있다는 걸 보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 이런 걸 보기 위해서 오는구나, 그런 것도 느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우주산업을 관광산업하고 연계해서 결국은 지역민의 고용 창출이나 소득으로 연계시킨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인상이 깊었고요.
고흥군의 목표는 교육과 체험, 휴양시설을 모두 갖춘 우주 테마파크를 완성시키는 것. 고흥군은 우선 미국 케네디 우주센터처럼 나로우주센터도 일반인이 관람할 수 있도록 정부의 시설 개방을 건의할 계획입니다. 또 현재 고흥에 있는 우주 체험 수준을 뛰어넘는 차별화된 콘텐츠 개발에 주력할 방침입니다.
현장 견학, 체험, 교육시설을 잘 만들어서 많은 관광객들이 오게 만들어서 어, 우리 고흥의 그, 그 지역의 현지인들의 좀 고용이 많이 창출돼야 될 거고, 그 다음에 국민들의 소득으로 이어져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전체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도록 만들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우주발사체 특구 지정에 이어 국가산업단지 최종 후보지 선정으로 우주산업 육성에 발판을 마련한 고흥군. 이번 방미 일정을 통해 얻은 성과로 어떤 그림을 그려나갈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